대박. 완전 좋아. 대박.
안녕하세요. 불타는 꼬꼬티비입니다. 얼마 전에 이거 맥북 샀었잖아요. 그때도 신학기 할인으로 구매를 했었는데요. 일월 육일에 아이패드프로 십일 인치도 신학기 할인 때 같이 주문을 했었거든요. 맥북은 좀 더 빨리 도착을 했었는데 아이패드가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언박싱을 할 거예요. 아이패드 주문하면서 매직 키보드하고 애플 펜슬도 같이 주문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사용할 게 아니고요. 저희 딸이 사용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언박싱하지 않을 거고요. 오늘은 저희 딸이 언박싱 할 거예요.
어떻게 까 이거?
너 하고 싶은 대로 해.
대박. 완전 좋아. 대박. 대박. 하하하하. 아, 너무 예쁘다. 애플 펜슬. <laughs> 너무 예쁘다.
영롱하다.
자, 아이패드 전원 한번 넣어볼게요. 왜 지금 이 시기에 제가 아이패드프로 오 세대 십일 인치를 샀냐면요. 아, 먼저 이게 아이패드프로 십일형 삼 세대예요. 근데 삼 세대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아이패드 프로는 십이 점 구 인치로 먼저 출시가 됐어요. 그래서 아이패드프로 일 세대, 아이패드프로 이 세대, 아이패드프로 삼 세대, 그러니까 십이 점 구 인치 삼 세대가 나올 때 십일 인치 일 세대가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십이 점 구 인치 삼 세대와 십일 인치 일 세대가 같은 세대고요. 십이 점 구 인치 사 세대와 십일 인치 이 세대, 십이 점 구 인치 오 세대와 십일 인치 삼 세대가 같은 세대예요. 그래서 이제 얘는 정식 명칭은 십일 인치 삼 세대, 프로 십일 인치 삼 세대고요. 제가 오늘 편의상 이제 십이 점 구 인치하고 같이 비교를 하기 위해서 동세대를 오 세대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
어, 지금 이제 아이패드 처음으로 이제 부팅 시작을 했고요. 아이클라우드에서 복원을 하고 있어요. 남은 시간은 한 일 분 정도라고 남았는데 일반 아이패드 육 세대를 쓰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백업해놨던 거 이제 복원해가지고 다시 가지고 있는 중이고요. 기기 자체는 되게 깔끔하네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열어보면 씨투씨 케이블도 들어있고요. 어, 충전기도 있고요. 충전기 확인해보면 이십 와트 충전기가 같이 이렇게 동봉이 돼 있네요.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아이패드프로 육 세대가 공개될 예정이에요. 십이 점 구 인치 육 세대하고 십일 인치 사 세대가 같이 공개가 되겠죠. 편의상 이제 앞으로 공개될 걸 육 세대라고 얘기를 할게요. 이천이십이 년에 아이패드프로 육 세대가 공개될 예정이에요. 아마도 엠 투 칩을 달고 나올 거예요. 그럼 조금 더 기다렸다가 그거를 사야 되지 않냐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. 제가 생각할 때는 이쪽에 있는 이게 지금 아이패드프로 사 세대거든요. 이 사 세대로도 제가, 어, 유튜브 영상을 편집을 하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사 세대보다 더 좋은 오 세대를 지금과 같은 신학기 할인으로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을 때 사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생각되거든요. 지금 프로 사 세대의 성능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엠 원 칩이 탑재된 프로 오 세대라면 충분히 성능이 차고 넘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. 저렴하게 지금 신학기 할인으로 사는 게 가장 가성비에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. 십일 인치 백이십팔 기가로 구매했어요. 용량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가격이 이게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. 백이십팔 기가를 제가 다 쓰지도 않을 뿐더러 용량이 부족하다라고 생각될 때는 외장 에스에스디를 따로 가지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 좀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꽂아가지고 쓰면 바로바로 이렇게 데이터도 쓸 수 있고, 아이패드 용량 올리는 것보다 외장 에스에스디가 조금 더 저렴하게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가성비적으로 용량이 가장 저렴한 거를 사면서 외장 에스에스디를 구매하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제 부팅이 다 완료가 됐어요. 복원이 다 완료가 됐고, 어, 열어보니까 똑같네요. 지금 이제 앱은 기존에 원래 있던 거는 다 그대로 복원이 되고 있지만 기존의 앱들이 다시 다운로드가 되고 있는 중이죠. 신학기 할인을 받아가지고 제가 이걸 얼마에 샀냐면 아이패드프로 십일 인치가 정가가 구십구만 구천 원이에요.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십구만 구천 원이고 뭐 쿠팡 같은 다른 파트너샵에서는 어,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겠지만 얘가 구십구만 구천 원이거든요. 제가 신학기 할인을 받아서 구십삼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. 거기에 에어팟 이 세대가 또 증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출시가는 구십구만 구천 원인데 제가 구십삼만 구천 원, 그러니까 육만 원 정도를 할인을 더 받았고요. 에어팟 이 세대를 받았기 때문에 십칠만 구천 원 정도의 상품을 받은 거죠. 저는 한 팔십만 원 선에서 이 아이패드만을 구매를 한 거죠. 외관을 한번 봐볼까요? 스페이스 그레이 모델입니다. 스페이스 그레이 색깔 참 이쁘게 잘 빠졌어요.
질리지 않는 색깔로 잘 빠졌고요. 어, 카메라가 두 개가 들어있고 라이다 센서까지 같이 이렇게 들어있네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탄탄하게 잘 잡혀 있고요. 스피커 두 개, 이쪽에도 두 개, 총 네 개의 쿼드 사운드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 이렇게 보게 되면 pogo pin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 pogo pin이 여기 있는 이렇게 매직 키보드하고 같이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렇게 자석식으로 탈착을 할 수 있습니다. 매직 키보드는 제가 아이패드를 쓰면서 참 비싼 액세서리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십일 인치형 매직 키보드가 삼십팔만 구천 원이에요. 주변인들에게 제가 이거를 추천을 하는데 이걸 사는 사람들을 잘 못 봤어요. 가격대가 조금 나가거든요. 이렇게 탁 접었다가 바로 펼 수가 있죠. 가방에 이렇게 아이패드가 들어있는데 아이패드 꺼내고 거치대 꺼내고 블루투스 키보드 꺼내고 이렇게 꺼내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바로바로 꺼내서 착 할 수 있는, 이거 되게 괜찮게 생각을 하거든요. 생산성이 많이 높아지고 편리해요. 거치대이면서 키보드 타건감도 괜찮고요. 제 생각에는 저는 이거 다음에 아이패드를 살 때 또 다른 액세서리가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 이 매직 키보드는 또 구매를 할 생각이 있습니다. 애플 펜슬도 이번에 같이 구매를 했잖아요. 애플 펜슬은 이 세대인데 이렇게 자석식으로 이렇게 붙는 거죠. 이렇게 충전이 되고요. 이전에 저희 딸은 이제 일 세대를 사용을 했다가 이번에 이제 이 세대를 사용을 하는데, 저희 딸이 이렇게 좀 그림 그리는 거를 좋아해요. 그래서 프로크리에이트 이 앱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는데, 그래서 그림 그릴 때 이렇게 펜슬을 이렇게 작용을 할 때 따라오는 latency가 좀 작게 표현되길 바래서 제가 이제 프로를 구매를 했고요. 애플 펜슬 이 세대는 십육만 오천 원이에요. 공식 홈페이지에서 십육만 오천 원에 같이 구매를 했고요. 비교를 한 번만 조금 더 해보자면 아이패드프로 오 세대 십일 인치, 이제 아이패드프로 사 세대 십이 점 구 인치입니다. 크기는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. 두께를 한번 봐볼까요? 두께도 보게 되면 거의 같죠? 차이가 없지 않나요? 아이패드프로 십일 인치 사 세대하고 오 세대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어, 매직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어야 되니까 어, 두께에서는 큰 차이가 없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제 저희 딸은 이걸 가지고 사용을 할 거예요. 뭐 굿노트 같은 걸로 이렇게 필기 메모 같은 것도 좀 할 거고요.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앱으로 그림도 좀 그릴 거고요. 넷플릭스를 좀 설치를 해줄 겁니다. 제 계정을 같이 연동해줘서 어, 넷플릭스도 볼 수 있게끔 좀 더 생산성 있고 어, 소비적인 아이템으로 좀 사용할 수 있게끔 할 겁니다. 오늘은 아이패드프로 십일 인치 언박싱을 했고요. 어, 부팅해가지고 복원하는 것까지, 그리고 이렇게 조금 소개하는 것까지 같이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 즐겁게 <laughs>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. 제가 이거 저희 딸 졸업 선물로 산 거거든요. 내가 이거 너 사주려고 얼마나 빌었는지 알지? 어, 너 이거 아빠한테 효도해라.
사랑해.
그럼 안녕!